신언불미, 미언불신. 진실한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진실하지 않습니다. 선자불변, 변자불선. 선한 사람은 핑계가 없으며 핑계를 대는 사람은 선하지 않습니다. 지자불박, 박자부지. 아는 자는 박식하지 않고 박식한 자는 알지 못합니다. 성인부적. 성인은 잔뜩 쌓아두지 않습니다. 기이위인, 기유유. 이미 사람들을 위해 썼는데 더욱 가지게 되고, 기이여인, 기유다. 이미 사람들에게 주었는데 더욱 많아지니. 천지도 이이불해. 천도는 이로울 뿐 해가 없고, 성인지도 위이부쟁. 성인의 도는 위할 뿐 다툼이 없습니다.
사실이란 조각달과 같은 것이고 진실은 본연의 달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사실에 얽매이면 마음의 중심이 없어 이리저리 흔들리기 마련이며 특정 사실이 자신의 목적과 이익에 부합되면 다른 사실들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객관적인 판단을 잃고 편파적인 성향을 띠게 되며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려 하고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 하며 진실이 밝혀지더라도 이를 배척하고 외면하려 합니다. 언론이 특정 사실을 보도하지만 그것이 그 모든 것의 진실은 아닙니다. 마음의 중심이 바로 서려면 사실보다는 진실을 바라보려 노력해야 합니다. 진실을 바라보려면 최대한 많은 다각적인 사실들을 조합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과학적인 분석과 역사적 배경, 심리적 요인 등이 동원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편파적인 성향을 지닌 사람들이 진실을 보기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마음이 진실을 바라보지 못하면 꽃뱀의 무리에 걸려들기 쉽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욕망과 어리석음과 나약함을 교묘히 파고들어 온갖 달콤한 말과 위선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며 자신들의 배를 불립니다.
모두가 성경을 독송하고 하나님을 논하지만 실은 하나님을 모릅니다. 모두가 불경을 독송하고 부처님을 논하지만 실은 부처님을 모릅니다. 말이야 화려하고 그럴싸하니 진실을 모르면 휩쓸리기 마련입니다. 유위는 어디까지나 편파적인 성향으로 진실을 보기에는 부족한 것입니다. 따라서 무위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진실에 이르는 이치가 있습니다. 진실의 모습은 그리 화려하지도 복잡하지도 않습니다.